안녕하세요. 최차장의 속풀이 최남영 기자입니다. 오늘 이야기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서울시가 그 지하도로 건설을 추진하고 있다는 건데요. 그냥 지하도로 하나를 뚫는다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서울 도심 한복판에, 그것도 강남부터 용산까지 도시 한가운데를 가로지르는 지하 고속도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전 저희 속풀이에서 경부 경인 고속도로 지하 계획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당시는 이제 국토교통부, 중앙정부가 추진하고 있던 계획이었고요. 서울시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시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에 건설사와 엔지니어링사를 대상으로 해서 서울시 내 도로의 지하도로 건설에 대한 아이디어를 모집했습니다. 뭐 그 결과로 약 열 건이 모였는데요. 이 중 두 건을 선별했습니다. 예, 서울시가 선별한 두 건의 도로 가운데 첫 번째 지하도로는 바로 경부고속도로 양재 아이씨부터 한남대교 남단 구간까지입니다. 이 구간 익숙하시죠? 하지만 여기에는 숨겨진 행정적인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여기 양, 양재 아이씨를 기준으로 이 남쪽은 한국도로공사가 관리하는 경부고속도로, 이 북쪽은 서울시가 관리하는 경부간선도로라는 명칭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국토부는 기흥 아이씨 구간부터 양재 아이씨 구간까지 지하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서울시는 여기 발을 맞춰서 여기 양재 아이씨부터 한남대교 남단까지 지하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민자 방식으로 진행을 하겠다는 건데요. 이 구간 구축을 제안한 건설사는 금호건설, 밑그림은 건설 엔지니어사인 이산이 그렸습니다. 두 번째 지하도로는 우면산 터널부터 용산까지입니다. 여기 우면산 터널 보이시죠? 우면산 터널부터 쭉 올라가서 용산구 강변북로, 이 북로까지 있는 도로를 지하도로로 건설하겠다는 겁니다. 이 도로는 포스코 이엔씨와 서영 엔지니어링이 함께 제안을 했는데요. 이 노선이 생기면 현재 여기 지도에 보이지 않지만 이 우면산 터널 밑으로는 현재 성남 서초 고속도로라는 민자 고속도로가 현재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이 고속도로와 이 지하도로가 뚫리면 경기 성남부터 쭉 올라가서 서울 용산까지 한 번에 갈 수 있는 도로가 생기는 셈입니다. 그럼 이 두 노선 바로 공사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건 아닙니다. 민자 도로이다 보니 경제성 등을 따지는 민자 적격성 조사가 먼저 이뤄져야 합니다. 서울시는 작년 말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에 이 조사를 의뢰를 했고 올해 말쯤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조사 결과가 적격으로 나오면 환경영향평가와 사업자 선정 과정 등을 거쳐 우면산 터널 용산은 이천이십팔 년, 양재 한남대교는 이천이십구 년 착공이 목표입니다.
그러면 그 차장님, 저희 이제 이런 고속도로 추진안을 보게 되면 서부간선도로 같은 경우는 지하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부도로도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예. 네. 네. 하고 있죠. 예, 예.
네, 근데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좋은 질문인데요. 사실 이 부분은 아직 구체적인 계획이 확정되진 않았어요. 뭐 정부나 서울시가 말하는 방향은 뭐 주거 상업시설을 개발하거나 공원화해서 시민에게 돌려주는 방향인데요. 예, 특히 경부간선도로는 보이시죠? 강남구와 여기 서초구 가운데 있어가지고 두 지역을 단절시킨다는 이 단점이 좀 있었는데요. 이게 일반 도로로 바뀌고 공원화를 한다고 하면 두 지역 간 단절도 해소가 되고 이 쾌적한 도시 공간을 만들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저희 처음에 얘기했을 때 지하 구간 열 개 중에 두 개의 구간은 그럼 나왔다고 했는데 그 나머지 여덟 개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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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일단 그 내부순환로하고 북부간선도로 지하인데요. 이 도로 지하를 제안한 곳은 한신공영이라는 건설사입니다.
길잖아요, 도로가요.
길죠, 예.
그 한번 지도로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네. 여기 이 지도에 보이시는 이 구간이 내부순환로와 북부간선도로입니다. 서울시 산하 서울연구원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도로 지하를 통한 강북지역 균형발전 전략에 대해 발표를 했는데요. 이 발표의 요점은 강북지역의 균형발전 등을 위해 강북지역을 관통하고 있는 내부순환로와 북부간선도로를 지하화해야 한다는 겁니다. 서울연구원이 추정한 총 사업비는 약 구조 오천억 원입니다. 내부순환로와 북부간선도로 지하에 필요한 내용은 한 칠조 구천을 추산했고요. 그다음에 그 철거 비용을 약 일조 오천억 원으로 추산했습니다. 거의 십조 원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비용이다 보니 서울연구원이 좀 그 추진의 단계를 제안을 좀 했어요. 여기 보시면 일 단계에서는 내부순환로 성산 홍제 구간과 정릉 하월곡 구간, 또 북부간선도로 하월곡 신내 구간을 각각 지하하자고 제안을 했고요. 이 단계에서는 내부순환로 홍제 정릉 구간을, 삼 단계에서는 내부순환로 하월곡 성동 구간을 각각 지하하자고 발표했습니다. 이어 마지막 사 단계는 내부순환로와 북부간선도로 철거입니다.
통제를 하게 되면은 그 기간 동안 그 교통 나는 어마어마하겠네요.
일단은 이제 그 교통혼잡을 우려해서 통제를 하지 않고요. 또 지하도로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일정 부분 통제는 되긴 하겠지만 통행을 할 수 있게끔 조치를 해서 일단 만들어 놓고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위를 철거를 하겠다는 겁니다.
나머지 한 건은 뭔가요?
예, 제가 아까 한두 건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마지막 그 또 다른 후보 한 건은 그 디엘이엔씨가 제안한 여의도 도봉 지하도로입니다. 아직까지 이 노선에 대해서는 뭐 상세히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좀 추후 파악을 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앞으로 이 추가 추진 노선에 대해서도 향후 뭐 추진 움직임이 있다면 저희 속풀에서 발빠르게 취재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은 저 혼자 구호 한번 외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오씨는 생활이다. 감사합니다.